우촌티비 천육백일 회 당신 박정희를 말하다 열여덟 번째 시 첫 번째 금강산을 만나겠습니다. 금강산. 금강산 일만 이천봉 너는 세계의 명산. 아, 내 몸은 아름답고 삼엄함으로 천하의 이름을 떨치는데 다 같은 삼천리 강산에 사는 우리들은 이같이 헐벗었으니 과연 너에 대하여 머리를 들 수 없다. 금강산아, 우리도 분투하여 너와 함께 천하에 찬란하게. 온정리에서 정희썸. 대구사범학교 삼 학년 때 금강산을 여행하면서 쓴 것으로 그의 친필로는 가장 오래된 글이다.